많은 사람들이 신앙 안에서 교훈을 얻고 신앙 안에서 많은 것을 배운다고 합니다. 그러나 말씀을 통해서, 특히 성경을 통해서 뭔가를 배우거나 삶의 지혜를 얻는 것도 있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누구를 만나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이죠. 그분을 만나지 못하면 아무런 의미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이라는 것은 믿는 이들에게는 말씀이죠. 말씀은 객관적으로 우리 안에 들어와서 활동을 하십니다. 내가 뭔가를 얻어가는 것이 아니라 책을 읽음으로 인해서 뭔가를 깨닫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면 활동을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참으로 믿는 사람은 뭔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어떤 지혜를 얻기 위해서 머리를 쓰면서 성경을 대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마음을 내려놓고 머리를 멈추고 말씀을 겸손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생각을 너무나 많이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확장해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생각이 너무나 많게 되면 성경 말씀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해요. 다른 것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끊임없이 말씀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염두에 두고 성경을 대해야 되는데 예수님은 끊임없이 뭐 하라고 하셨죠? 믿으라고 하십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내가 뭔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서 그분의 말씀을 듣고 뭐 하는 것? 믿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 또한 마찬가지예요. 미사를 봉헌하면서 성경을 묵상하면서 기도하면서 믿지 않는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말씀 안에서 예수님 만나고 미사 안에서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그래야만 그분으로부터 많은 은총과 기적을 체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사할 때는 마음을 다해서, 특히 떼제미사 할 때는 내 마음을 다해서 성경 구절 하나하나를 노래하면서 마음을 주님께 봉헌하는 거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주님 안에 있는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죠. 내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주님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들으려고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놀라운 일이 벌어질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기적을 체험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기적을 체험하기 전에 뭘 먼저 보여야 돼요? 믿음을 보여야 합니다. 기적은 하느님께로부터 오지만 그 기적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우리들의 믿음이라는 것을 겸손하게 잘 생각해야 돼요. 어, 기적이 하느님께로부터 오는데 그걸 가능하게 하는, 가능하게 하는 게 믿음이니까 어, 내 믿음은 대단한 거야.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겸손하게 주님 안에 머물 때 기적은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느님을 만나지 않으면 결국은 삶이 힘겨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막에 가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있는 분도 있고 없는 분도 있겠죠. 사막은 보통 뭐가 연상되죠? 죽음이 연상이 됩니다. 뭐요? 뭐가 연상된다고 하셨어요? 아, 모래. 그렇죠. <laughs> 모래. 모래. 그래요. 모래가 많아요. 많아서 사막입니다. 어쨌든 사막이라는 것은 죽음이 연상될 수밖에 없어요. 햇볕이 내리쬐입니다. 쉴 곳이 없죠. 숨을 곳이 없다는 겁니다. 실제로 예전에 사막이나 광야가 위험한 곳은 거기 사는 동물들은 독이 많대요. 그리고 물이 별로 없기 때문에 땅이 물을 저장하지 못하기 때문에 선인장처럼 잎이 아주 얇아져서 가시가 되죠. 그래서 인간이 섭취할 수 있는 것이 많지 않다고 합니다. 또 방울뱀을 비롯한 뭐 전갈, 이렇게 독이 있는 것도 많고요. 그리고 더 위험한 것은 노출되기 때문에 강도를 만나면 도망갈 곳이 없대요. 그래서 사막이라는 곳은 기후적으로도 그렇지만 사람이 살만한 곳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사막을 횡단하는 것이 가장 큰 과제였죠. 장사를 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사막을 횡단한다는 것이 어려워요. 그래서 혼자 가지 못하고 상단을 꾸려서 낙타, 말 이런 걸 데리고 함께 가지 않습니까? 근데 그 사람들이 끝까지 갈 때도 아무리 식량과 물을 챙긴다고 할지라도 물이 떨어지죠. 중간중간에 뭐가 있어? 오아시스가 있죠. 그래서 거기 들려서 물을 채워 먹고 다시 가야 합니다. 이게 참 쉽지가 않아요. 오아시스 나올 때까지 아끼고 아끼고 아껴야 한다는 거죠. 몸이 건강하면 상관없지만 또 몸이 좀 아프기만 해도 자기가 준비한 것으로 충분히 버틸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단이 한번 꾸려지면 갔다 오는 사이에 몇 명이 죽어가는 것은 다반사였다는 거죠. 그래서 언제 어떻게 죽을지 알 수 없어서 사막이라는 곳은 죽음이에요. 또 가다 보면 가끔 모래폭풍이 일어날 때가 있죠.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또 죽지 않습니까? 또 비가 엄청나게 와도 죽을 위험이 많다고 해요. 어쨌든 사막이라는 곳은 어떤 장소다? 죽음이 도사리고 있는 장소고 언제 죽을지 모른다는 거죠. 또 사막엔 또 무엇이 있습니까? 신기루가 있죠. 신기루는 오아시스하고 다르죠. 오아시스는 실체가 있지만 신기루는 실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다는 거죠. 목이 마른 상태에서 가만히 보니까 야자수 나무가 있고 그래서 기껏 달려갔더니 없어요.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목이 굉장히 말랐을 때 희망이 생기죠. 어, 저기만 가면 난 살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죽을 힘을 다해서 갔는데 아무것도 없죠. 그럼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죽어요. 죽을 힘을 다해서 가서 죽습니다. 왜? 헛된 희망은 인간을 깊은 절망으로 빠지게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것이 인생과 닮지 않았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에게 있어서 인생은 사막입니까? 아닙니까?
사막, 사막이? 아니, <laughs> 인생은 사막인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인생은 어쩌면 사막일지도 몰라요. 영적으로 볼 때 그럴지 모른다는 겁니다. 태어나서 살아가면서 어릴 때는 어때요? 공부하고 운동하고 뭐 배워가면서 이제 어른이 되면 나아질 거야. 하지만 참 살기가 힘든 세상이 됐죠. 애들도 얼마나 불쌍합니까? 학원도 많이 다녀야 되고 배울 것도 많고 참 할 것도 많죠. 그리고 요즘에는 함부로 뛰어놀면 돼요, 안 돼요? 저 어릴 때만 해도요, 옆 동네 가거나 멀리 가도 뭐 밤에 좀 늦게 들어오면 좀 혼나고 말았어요. 근데 요즘에는 애가 나가서 늦게 돌아온다. 난리가 나죠? 왜 그래요? 세상이 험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은요, 너무 힘들게 세상을 살아요. 그러다가 이제 스무 살이 넘으면 어떻게 되죠? 뭐 군대를 가거나 또는 뭐 대학을 가거나 직장을 갖거나 이렇게 하면서 자신의 삶에 대한 준비를 하는데 이것도 만만합니까? 만만하지 않습니까? 만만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떤 희망을 갖죠? 어, 그래. 내가 결혼하면 나아질지 몰라 하면서 또 다른 희망을 갖는다는 겁니다. 어릴 때는 독립에 대한 희망을, 그리고 스무 살이 넘어서는 결혼하면 좋아지겠지 라고 생각하면서 나아간다는 거죠. 근데 결혼은 오아시스예요? 아니면 신기루예요? 신기루예요. <laughs> 아, 그래요. 결혼하고 났더니 어때? 이거 물를 수도 없고 더 힘든 것 같아. 그래서 참 삶이 힘들어요. 그래도 예전에 혼자였기 때문에 한 사람의 몫만 힘들으면 됐는데 이제는 두 사람, 세 사람, 네 사람의 몫을 힘들어야 하니 너무나 힘들죠. 그러니까 어디 희망을 겁니까? 자식을 낳으면 괜찮을 거야. 애 잘 키워서 내가 못한 꿈을 애가 하도록 해야지 라고 하는데 애를 낳아서 키워보니까 부모 마음대로 돼요, 안 돼요? 할 게 너무 많아. 애가 유치원 다니고 학교 다니고 엄마도 정신없어요. 아빠도 정신없어요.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자꾸만 뭐를 까먹어요? 시간을 까먹고 있다는 거죠. 삶이 힘들어요. 뭔가 굉장히 삶이 괴롭게 느껴집니다. 기분이 안 좋고요. 자꾸만 화가 나요. 그리고 우울감이 점점 짙어집니다. 이 괴로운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텔레비전을 봐요. 스마트폰을 봅니다. 이렇게 하면서 그것을 잊고자 하죠. 그것은 오아시스일까요? 아니면 신기루일까요? 오아시스일 수도 있고 신기루일 수도 있겠지요.
어쩌면 아주 심각한 현실입니다. 우리가 사는 게 너무나 힘들어요. 너무나 괴로워요. 죽지 못해서 살아갈지도 몰라요. 신나는 일이 하나도 없어. 세상이 어떻습니까? 점점 우울해지고 점점 화가 난다는 거죠. 요즘 어때요? 뉴스를 보면 별의별 일이 다 일어나죠. 어떻게 사람이 저럴 수 있지? 어떻게 본다면 개인적인 책임일 수도 있지만 이것은 점점 세상이 그렇게 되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살기가 너무나 힘들다는 거죠. 그러면서 어느 정도 나이가 됐어요. 이제는 어리지도 않아. 이제는 젊지도 않아. 그러니까 어때요? 참 세월이 살과 같구나. 살은 무엇입니까? 화살과 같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살아갈 길을 생각하니까 희망적이에요? 아니면 절망적이에요? 옛날에는 그래도 뭐가 있었어? 젊었을 때는 나아지겠지? 라는 기대감이 있죠? 근데 이제는 기대감도 없어. 왜? 나이가 드니까. 이제는 바뀔 게 별로 없다는 거죠. 신기루도 없고 오아시스도 없어요. 그래서 억지로 억지로 찾아보지만 그것은 오아시스입니까? 신기루입니까? 근데요, 더 기가 막힌 건 자기가 그러는지 몰라요. 우리 삶을 이렇게 볼 때 월요일부터 주일까지 쭉 살펴볼 때 어디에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합니까? 일 번 잠자는 거, 이 번 먹는 거, 삼 번 텔레비전 보는 거, 사 번 커피 마시는 거. 이게요, 우리 모두의 문제입니다. 이게 아주 심각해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텔레비전 보는 것, 그리고 스마트폰 보는 것, 그것은 오아시스입니까? 신기루입니까? 그것은 신기루예요. 이내 사라지고 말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때? 도깨비 끝났어. 이제 뭘 봐야 되지? 추격자인가요? 뭐죠 그거? 드라마 있잖아요. 도망자인가 추격자인가. 아, 기도하시니까 잘 모르시는구나. 끝나니까 또 어때? 이게 여러분들 별거 아닌 것 같죠? 텔레비전에 빠져버리면요, 시간이 금세 갑니다. 일 년, 이 년, 오 년, 십 년이 금세 가요. 그리고 앞으로 살아가려고 하니까 어때? 뭔가 충족되지는 않았는데, 그런데 삶이 불안불안하니까 절망 속에 빠져서 하루 버티기도 힘들다는 거죠. 그러니 어때요? 어떤 상태가 나타나죠? 점점 우울해지고 점점 더 분노가 치밀고 이렇게 된다는 거죠. 두 가지 명심하라고 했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우울증의 원인이라고 말하는 무엇이 있습니까?
상실감이 있다는 거죠. 우리 모두는 상실감이 있어요. 세월에 대한 상실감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다라는 거죠. 문제는 뭐냐면 앞으로 사는 게 절망적이야. 인간이 살아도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신나는 일이 있다고 할지라도 인생 자체는 고통이에요. 그러니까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괴로워요. 이제는 희망조차 남아있지 않으니 절망이죠. 그러니까 우울하고 힘들고 두렵고 불안하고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없어서 목숨을 스스로 끊는 사람도 있고요. 그냥 분노에 휩싸여서 시간을 까먹는 사람도 있고 또 신세 타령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요, 정도만 다르지 어쩌면 우리 모두가 겪어야 되는 건지도 몰라요. 무엇 때문입니까? 죽음 때문에 그래요. 사막이기 때문에 그래요. 서로 감추고 있지만 옛날보다 먹고 살기는 좋아졌는데 정신적으로 영적으로는 더 힘든 세상이 됐어요. 그런 부작용들이 세상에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질문 하나 해볼까요? 여러분들은 믿을 만한 사람이 있어요? 옛날에는 믿을 만한 사람이 있었죠? 제가 믿을 만한 사람이 있냐고 했더니 애만 대답했어 지금. 옛날에는 누구 믿을 수 있었어요? 부모님 믿을 수 있었죠? 또 누구 믿을 수 있어요? 선생님 믿을 수 있지 않았어요? 옛날에 저 초등학교 때는 선생님 믿을 수 있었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또 누구 믿을 수 있어? 옆집 아줌마? 옆집 아저씨 믿을 수 있었죠? 동네 형, 누나 믿을 수 있었죠? 뭐 언니, 오빠도 믿을 수 있었고. 근데 요즘에는 어때요? 다 못 믿겠어. 점점 이런 세상이 되어가고 있다는 거죠. 이것은 무엇입니까? 인간 소외고 인간의 삶이 불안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점점 더 영적으로 풍성해지고 정신적으로 확장되는 것이 아니라 점점 어때요? 상실감, 좌절, 절망 속에서 헤매이고 있다는 거죠. 이게 점점 우리를 엄습하고 있어요. 그래서 행복하지 않은 세상, 즐겁지 않은 세상, 믿을 수 없는 세상, 즉 어떤 세상? 살기 힘든 죽음과 같은 사막과도 같은 세상이 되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루에 얼마나 많이 웃으세요? 살아가면서 아, 너 정말 행복해 라고 느끼세요? 아니면 정신없이 텔레비전 보면서 또는 뭐 하면서 시간을 까먹고 있지 않아요? 벌써 이천십칠 년도 사월이 다가고 있죠? 추운 겨울 지나서 봄이 오나 했더니 어때? 이제 여름이 오네. 그러면서 삼 개월, 사 개월째 지나고 있다면 이렇게 세 번 지나면 이천십팔 년이야. 그렇게 또 지나면 이천십구 년이야. 그렇게 지나면 나는 세상에 없어. 이게 우리들의 인생이라면 우리는 얼마나 불안한 존재예요. 제가 이렇게 말하니까 아이고 뭐 다 그런 거죠. 그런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머리로 아는 것과 살아가는 것은 정말 정말 다릅니다. 어제 부활이란 영화를 상영을 했죠. 보신 분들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부활이란 영화를 보면 어떤 호민관, 로마의 군인이 뭔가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는데 함께 있었죠. 그러면서 무엇을 체험합니까? 사실은 이 사람은 전쟁터에서 주변의 동료들이 죽어가는 것을 보면서 또 여러 가지 고통 속에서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었죠. 유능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빌라도하고 대화를 하지 않습니까? 빌라도가 그래요. 자네는 무엇을 얻고자 하는가? 그랬더니 이 사람이 뭐라고 합니까? 로마로 가는 거죠. 그래서 뭘 얻고자 해요? 직위가 높아지는 거죠. 그리고 뭘 얻고자 합니까? 권력과 명예를 얻고자 해요. 그리고 나중에 시골에 집 하나 지어놓고 뭐가 없는 세상? 죽음이 없는 평화를 누리고 싶어 한다고 합니다. 근데 진짜 평화가 뭔지 스스로 고민하고 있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집니다. 가야파나 대사제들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훔쳐갔다라고 말하라고 하죠. 근데 이 사람이 조사를 하죠. 호민관이기 때문에 병사들을 신문하고 이걸 저렇게 알아봤더니 이게 도저히 제자들이 훔쳐간 게 아니라는 거죠. 그 돌을 몇 명이 밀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찾아가다가 제자들 모여있는 데를 덮치죠. 근데 거기 누가 있었어요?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요. 그리고 제자들을 따라다니죠. 호민관이라는 직책을 벗어버리고, 왜? 견딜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죽음을 너무나 많이 봐왔기 때문에 자기 자신은 평화를 바라고 자기 자신은 안락을 바라고 죽음이 두렵지만 어쩔 수 없이 죽음 안에 있다는 거죠. 내가 돈 많이 벌고 권력이 올라가서 그렇게 정말 높은 자리에서 누린다고 할지라도 마음속 근본에서는 죽음에 대해서 떨쳐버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모든 것을 내려놓고 풀리지 않으니까 제자들을 따라다니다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이제는 예전처럼 살 수는 없다라는 말을 하면서 영화는 끝을 맺게 되죠.
한번 보세요. 괜찮습니다. 내용이 괜찮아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신앙인들뿐만 아니라 모든 인간의 고민과 인간의 문제가 거기에 담겨 있지 않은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그렇잖아요. 즐거운 시간도 지나가잖아요. 고통스러운 시간 것도 지나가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속에는 무슨 생각이 들어? 다 의미가 없는 거죠. 그러면서 나는 어때요? 고통스러운 시간도 지나가고 즐거운 것도 지나가지만 나는 여전히 그대로 있어요? 난 어떻게 돼요? 나이가 들잖아요. 세월이 지나가잖아요. 어디에 가까워지고 있어? 오아시스에서 먹고 마시면서 즐기다가도 다시 어디로 가야 돼? 사막으로 가야 하는 것이 나의 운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의 삶은 뿌리를 내릴 수 없고 불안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근본적으로 해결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에 대해서 해결한 인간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무도 없습니다. 뭐 좋은 말은 많이 있죠. 그러나 실제적인 자기 삶 안에서 그에 대한 깨달음을 얻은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냥 인간은 태어나서 죽어갈 뿐이라는 겁니다. 모든 두려움, 불안이 거기에 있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을 때 제자들은 다 뿔뿔이 흩어집니다. 왜? 믿었던 분이 죽으셨기 때문에 그래요. 막달라 여자 마리아는 어땠습니까? 이 여인에 대한 전승이 많지만 지금 그런 얘기를 다 할 수 없지만 일곱 마귀가 들었던 여인이다. 그래서 삶에 희망이 없었다가 예수님 만나고 나서 마귀가 쫓겨나고 인간다운 삶을 하면서 늘 누구만 바라봤죠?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따라다녔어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으니까 삶에 무엇이 사라진 거예요? 희망이 사라지고 삶의 뿌리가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죠. 기껏해야 하는 것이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오지 않습니까? 근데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무덤의 돌이 치워져 있고 예수님 안에 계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가서 이야기하죠. 베드로하고 가장 사랑하던 제자 요한이 그 이야기를 들어요. 그리고 뛰어가지 않습니까? 베드로나 요한이나 다른 제자들도 똑같았죠. 예수님 따르다가 예수님 잡혀가시고 돌아가시니까 자기들도 어때요? 스승이 사라졌잖아요. 삶의 목적이 사라진 겁니다. 그래서 숨어 있다가 이제 예수님 얘기 들으니까 달려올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근데 들어가 보니까 어때요? 옷은 개켜져 있고 무덤의 돌은 치워져 있고 예수님의 시신은 거기 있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보고 믿었다라고 해요. 예수님의 부활을 이야기하는 곳이죠. 더욱더 중요한 건 뭡니까? 무엇을 보았습니까? 빈 무덤을 보았다는 거죠. 무덤은 어떤 곳이에요? 죽음이란 곳이잖아요. 그래서 사막이나 무덤이 비슷비슷하죠. 왜? 죽음이기 때문에. 근데 무덤이 비었다? 무슨 얘기입니까?
이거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무덤이 비었어요. 빈 무덤이에요. 무덤에는 뭐가 있어야 돼? 죽은 시신이 있어야 돼요. 근데 무덤이 비어졌습니다. 이제 무덤은 더 이상 죽음이 아니라는 거죠. 죽음도 인간을 묶어둘 수 없다는 겁니다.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주검이 있는 무덤에 들어가서 보고 믿은 것이 아니라 주검이 없는, 즉 죽음이 없는 무덤에 들어가서 보고 믿었다라고 합니다. 믿으면서 예수님처럼 이제는 죽지 않는 존재, 영원한 생명을 얻는 존재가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셨죠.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고 죽지 않는다라고 하세요. 이것을 영적으로 알아들어야 합니다. 인생은 사막이에요. 가면 갈수록 절망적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인간은 나약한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그 어떤 인간도 죽음을 이길 수는 없지만 누구만큼은, 예수 그리스도만큼은 죽음을 이기시는 분이에요. 누굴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뭐라고 하십니까? 나를 믿어라. 보아서라도 나를 믿어라. 왜? 믿어야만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덤을 비우신 분은 그분이에요. 우리는 오히려 무덤에 가서 죽음의 장소에서 생명을 찾습니다. 왜? 믿었기 때문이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의 인생의 사막이라는 곳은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더 이상 사막이 아니죠. 우리는 성당에 와서 미사를 봉헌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영원한 생명수를 얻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또 살아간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어요. 그러나 우리가 말씀 안에서, 미사 안에서, 기도 안에서 믿지 않으면 우리들의 삶은 도루묵이에요. 아무리 그분이 부활하셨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믿지 않으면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 부활 맞이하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야 돼요. 내 인생은 어떤가? 어쩌면 쓸데없이 신기루, 신기루를 쫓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오아시스에서 편히 쉬고 있지만 앞으로 닥칠 불안함 때문에 삶이 더 힘들어지고 있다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누구를 잡으면 돼? 예수님을 잡으면 돼요. 예수님 잡는다는 게 무슨 의미예요? 그분을 믿으면 돼요. 그분을 따르면 돼요. 그분 안에 머물면 돼요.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미사 참예 열심히 하세요. 말씀 묵상 열심히 하세요. 그러면 저절로 말씀이 내 안에서 활동하십니다. 힘들게 힘들게 신앙생활 하지 말고 그저 머물기만 해라. 나머지는 주님께서 채워주신다. 아셨죠? 이제는 그러니까 귀찮아도 어떻게 해야 돼? 미사 참예 해야 돼요. 뭔가 몸이 피곤해서 오늘은 잘까 말까 어떻게 해야 돼요?
자면 큰일 나요. 성당에 와서 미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느님을 삶의 첫 자리에 두고 그분 안에 머물면 반드시 기적은 일어납니다. 왜? 기적은 하느님께로부터 오지만 그 기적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우리들의 믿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잠시 눈을 감으세요. 예수님 안에 머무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습니다. 세월의 흐름에 따라서 육신은 늙어질지언정 정신과 영혼은 하느님 안에 머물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죽습니다. 이제 삶에 대해서 다시 봐야 돼요. 오래 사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제대로 사는 것이 목적입니다. 어쩌면 짧은 세상을 죽음 안에서 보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분노의 노예가 되어서, 우울함의 노예가 되어서, 또는 절망의 노예가 되어서 즐겁게 살아가지 못하면 나뿐만 아니라 다른 소중한 사람들도 파괴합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자유롭게 주님 안에 머물러야 돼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미사 안에서, 말씀 안에서, 기도 안에서 온전히 머물면서 그분을 믿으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